오늘 하루는 어떠셨나요? 하루 종일 집안에만 머물렀다면 몸도 마음도 조금은 무거워졌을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단 이십 분 천천히 걸음을 내딛는 시간만으로도 혈관은 다시 젊어지고 마음은 한결 가벼워질 수 있습니다. 오늘은 걸음의 힘을 통해 건강을 회복하는 방법을 조심스럽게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걷기는 가장 단순하지만 의학적으로 혈압을 낮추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는 습관입니다. 메타 분석에 따르면 걷기 개입은 수축기 혈압을 평균 약 사 밀리미터 에이치지 낮출 수 있는 것으로 보고되었습니다. 특히 육십 세 이상의 고령층에서도 걷기가 혈압에 유의미한 영향을 줄 수 있다는 근거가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빠르게 걷는 것보다 매일 같은 시간과 리듬으로 일관되게 걷는 것입니다. 걷기는 심장과 혈관을 강화하고 혈류 흐름을 원활하게 도와주는 자연스러운 순환 운동으로 작용합니다. 속도가 빠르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매일 같은 시간, 일정한 걸음으로 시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 몸은 리듬을 좋아합니다. 일정한 속도로 걸을 때 심장 박동이 안정되고 뇌에서는 세로토닌이 분비되어 마음의 긴장도 함께 풀릴 수 있습니다. 걷기는 단순한 신체 움직임을 넘어 움직이는 명상으로 평가되기도 합니다. 아침 햇살 아래 걷기는 신체의 생체 시계를 되돌려주고 저녁 무렵의 산책은 숙면을 돕는 호르몬을 자연스럽게 분비시킬 수 있습니다. 한 걸음 또 한 걸음 그 단순한 움직임 속에 우리 몸은 회복의 신호를 보내기 시작합니다. 걷기는 단순한 운동이 아닙니다. 하루를 정리하고 마음의 먼지를 털어내는 시간이 됩니다.
단 이십 분. 자신의 호흡을 느끼며 천천히 걸음 내딛는 동안 혈관은 부드러워지고 생각은 차분히 정리될 수 있습니다. 삶의 속도를 조금 늦추고 걸음 하나하나에 스스로를 돌보는 마음을 담아보세요. 연구에 따르면 실버 세대에서 걷기 습관은 혈압과 심혈관 건강 개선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걷는다는 것은 살아있다는 증거입니다. 오늘 하루도 그 한 걸음을 스스로에게 선물해 보세요. 빠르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조금 느리게 걷더라도 그 길 위에서 스스로를 돌보는 마음이 바로 건강의 시작입니다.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낭만이승사자. 오늘도 당신의 곁에서 낭만을 노래합니다.